그렇지. 디바컷 됐어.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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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져 왼쪽 솔져.
십구 초 남았어. 너희들은 내 방패에 어, 어. 됐어! 가자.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 세상에.
Hi.
어?
안녕하세요.
진짜 우주하마예요?
어, 우주하마다.
진짜 우주하마? Wow.
Hi.
Hi. Hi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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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사이코패스님 나랑 친구 아닌가? 아닌가? 아님 말고.
어, 저, 저 남는 거 갈게요.
사이코패스란 닉이 많겠지? 네.
아, 아이엠팔 되구나.
아, 남는 거 간다고?
점프하길래.
멋있다. 아, 나도 남는 거 갈게요.
아, 루시우 하신다고요?
나 남는 거가 안 돼.
아, 좋.
아, 근데 딜러 두 명 잡아놓고 힐러 두 명 야, 힐러하고 씨.
아, 디바가 남았네. 디바 해야겠구만.
힐러하고 탱밖에 없는데.
어?
야, 나 호그.
남는 거 갈게요.
대륙님 아나 할래요? 호그 할래? 아, 아나 할래요? 탱 할래요?
저 아무거나 상관없는데요.
어? 상대팀 세 명이 배치네?
<gasps>
에스카 레벨 한 삼십이었으면 진짜
쫄지 마요.
어?
쫄았다.
쫄지 마.
저 이거 디바, 디바 호그면 빨리 뚫리지 않나요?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어, 뭐야.
그럼 라인 할까요?
나 호그, 나 호그밖에 할 줄 몰라, 탱은.
호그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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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그해요. 아니야, 근데 정크랫이 있으니까 라인을 해야겠구만. 내가 입구를 막아줘야 돼.
오, 센스 보소.
우주하마니 요즘 그 윈스턴 하기 힘들죠?
윈스턴이요? 아니, 안 힘든데 상대 디바랑 호그가 있으면 힘들어요. 근데 상대 디바랑 호그가 맨날 있어. 존나 힘들어. 아, 짱나.
<laughs> 뭐야?
일. 공격이 시작.
갑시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아! 아, 아. 아. 호그 있잖아, 봐봐.
그니까 나 저그로 바꿨나 봐.
호그 있어.
여기 끌리면 큰일 나는 거.
상대 라인 반피? 딸피?
어? 파라?
어, 디바 없다. 상대 디바 없어요. 방패 깨졌어. 우리 정크랫님 빨리. 어, 뭐야? 이거 봐. 나 양, 양궁 선수라니까?
어, 뭐야? 어.
상대 방패 깰게요.
한 번 더? 한 마리 더?
어, 어, 파라, 파라, 씨.
까비. 방패 살짝 뺄게요. 방패.
아, 파라, 씨.
왼쪽 앞에 호그 조심.
파라 위에 떴다.
방패 깨져요. 내려요. 갈고리 조심. 어, 우리 정크랫 간다. 아이고.
아, 미친! 아, 개같은 새끼들!
어야, 떨어졌어.
어?
누가 자? 자지마, 일어나.
와.
잘 때가 아니야. 들어온다. 밀고 들어온다. 살짝 뒤로 빼요. 거점으로. 어, 우리 바, 부활했어. 부활했어.
뭐야.
호그 살아났어요.
파라네.
파라 견제 좀 해봐. 파라.
파라 두 대. 파라 개피, 완전 개피.
아, 잠깐만. 나 힐, 나 힐.
어.
좆됐어!
다 뚫렸다. 아나님 숨어있어, 숨어있어. 아나님 숨어있어.
대결!
야, 들킨 것 같아.
이 개같은 새끼.
들켰어, 들켰어, 들켰어. 솔저님 빼요. 그냥 뒤에서 막아요. 이 층 먹어 빨리.
거점을 잃었습니다.
이 층 먹자, 이 층.
저지하십시오.
내가 막아줄게. 파라 죽여요 빨리. 솔저님 내 뒤로 와.
내가 계속 아나만 괴롭힐게요. 아나만.
파라 조심이요. 오.
호그 끌리지 마요.
아, 나 끌렸어. 아, 아
어, 끌리면 어떡해.
어디 내려갔어?
진짜.
도와주러 가, 도와주러 가.
근데 호그 잘랐어.
우리는 팀플이야. 도와주러 가.
야, 근데 호그 잘랐어.
간다!
근데 나 좀 살려줘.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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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어, 뭐야.
나 힐 줘, 힐 줘.
힐 밴, 힐 밴.
그렇지. 메르시님 나이스. 됐어. 여기서 내가 망치 대박을 한번 터트려 볼게.
가자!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아니야, 제, 야, 라이나.
야, 재웠어, 재웠어.
재웠는데 내가 때렸어. 왜냐면 바로 죽일 거니까.
어?
죽였어.
아, 나 파라 때문에 이거 못 살겠다.
어.
와, 또 끌리겠다. 얘들아, 이거 비벼야 되는 거 아니야?
비벼야 돼, 비벼야 돼.
내려가야죠, 이제.
아니, 천천히, 천천히 해도 돼, 천천히 해도.
내려가야죠.
호그 혼자서 밀고 있어.
모두 개피다.
어, 수류탄 빠졌고.
온다, 이제.
아나님 살짝 뒤로. 우리 딜러인들이 딜 편하게. 아니, 우리 호그님 잠깐만 같이 가.
호그 컷!
호그 내 방패 쳐줄게.
어?
아,
야, 근데 내가 호그 자를 때 우리 팀이 언제 두 명 죽었냐?
오!
아 우리 팀 위치가 별로 안 좋았어.
오! 오!
야야야야, 루시우, 루시우 온다.
야, 나는, 야, 나는 그렇게 끌려도 항상 호그 잡고 싶은데.
아, 나 파라, 파라 때문에 이거 못 살아요.
아, 야, 파라가. 나이스.
비벼, 그냥 비벼.
근데 이게 우리가 두 번 죽을 수도 있어. 잠깐만, 뭐야. 솔저님 바로 밑에 그 루시우 개구리 딸피.
아,
나이스. 파라 좀 어떻게 해봐요.
파라가 완전,
야, 호그 끌어.
파라 좀 어떻게 해봐. 우리 우리
파라 정면에 있고.
아,
야, 상대 파르시도 아니야.
오케이, 확인.
로저로 감시 박으면 그냥 우리가 막.
방벽 내려요. 나 방벽 깨져.
그, 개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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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여기 어디야? 나 살았어, 나 살았어. 야, 나 살았어. 됐어, 됐어.
호그 개피. 오케이.
왼쪽에 파라, 왼쪽에 파라만 조심해요. 파라만,
아, 뭐야. 아, 바로 놓고, 놓고, 놓고.
파라만 조심해요. 트레이서님 살 거야. 우리 트레이서님 컨트롤이 좋아. 딱 보니까 살 거야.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아예 아니야. 취소.
<laughs> 아니, 그래도 세 명이나 어그로 계속 끌었어.
어. 어, 잘했어, 잘했어. 아니 근데 우리 호구님 너무 용감해.
아, 너무 들어가요. 호구님, 호구님 너무 들어가요.
막 앞에 가. 개 용감해.
나 라인 방패 깨져요.
파라 조심하고, 파라 조심하고.
야, 라인 뒤에, 라인 뒤에.
오케이, 라인 뒤에 확인.
이 개같은 새끼. 오케이.
나이스. 자, 우리 이 층 먹자. Backdoor만 조심하고.
파라, 파라, 파라.
나이스 호그.
파라, 파라.
좋았어.
재웠, 재웠다.
파라를 죽여, 파라를.
아나 재웠다.
아, 개같은 새끼.
아, 욕하지마. 아니, 나밖에 안 남은 거야 이거.
<laughs> 미친, 미친.
어떻게 해야 돼? 루시우를 어떻게 하지, 쟤를? 루시우 한 대 때렸어. 그렇지!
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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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어, 나이스!
그렇지! 파라
파라, 파라.
파라, 파라공 조심, 파라공 조심.
왼쪽 위. 파라 왼쪽 위. 우리 최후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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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킬이 하나 남아있어. 내가 망치가 있다는 거.
야, 자리야 커. 자리야 커.
그것만 알아도.
라인 들어간다, 라인 들어간다. 아, 아,
좋았어. 자리야 죽었어. 파라 위에 있는 거, 파라 위에 있는 거 어떻게 해봐. 아나님 파라 죽여.
오케이, 오케이.
내가 막아줄게, 막아줄게.
아, 내가 죽였어.
아, 잘했어.
내가 죽였어. 아, 나이스!
아, 잘했어. 나이스. 아, 좋아.
아, 감사해요. 칭찬 먹었당.
좋아. 이거 죽여. 라인 죽여. 여기서 진정해야 돼요, 님들. 됐어, 됐어. 우리 호그가 한 명 죽이고 죽었어.
수중 사십.
됐어. 일 대일 교환이야. 원 플러스 원이야. 됐어.
파라 조심하고.
어, 이제 살짝 빼. 우리 힐 밴 많다. 빼, 빼. 여기 바로 앞에서 죽이자. 솔전이 위층 먹고, 그렇지.
아, 나랑, 나랑, 파라랑, 아, 레오시랑 같이 있으면 돼. 아, 디바 나왔다, 디바.
파라 개피요.
됐어, 됐어. 이거 내가 망치 대박할 거야.
망치, 망치, 망.
걱정하지 마.
방벽 힐 해줄게.
그렇지. 아나 잘랐어, 내가.
어, 나이스!
아나 잘랐어. 일 대일이냐, 이 자식아?
나이스!
일 대일이야?
재웠다, 재웠다.
네, 망, 어, 잠깐만. 나, 나 살려줘. 아! 아, 부활!
와, 미친! 이걸 메르시가?
그렇지, 부활!
뭐야!
부활!
나이스!
야, 호그는 내가 막을게. 호그 내가 막을게. 디바만 죽여, 디바만 죽여. 호그님 뒤에 디바를 죽여. 내가 방패, 방패. 그렇지. 디바 컷 됐어.
왼쪽, 왼쪽, 왼쪽 쏠자, 왼쪽 쏠자.
십구 초 남았어. 너희들은 내 방패에, 어, 어. 됐어! 아! 야, heal ban, heal ban 두 명, 힐 밴 두 명.
힐 밴이야! 아이고!
힘패, 힐 밴 두 명.
에, 이거 도와줘.
그렇지, 됐어, 됐어.
도와줘.
화물로 붙어야 돼, 붙어야 돼, 붙어야 돼.
도와줘, 도와줘.
붙으면 이겨, 붙으면 이겨.
오케이. 하나, 하나, 하나.
됐어, 이겼어.
야, 위에, 위에.
승리했습니다.
조심하고.
아, 승리했어요, 우리.
오케이.
어, 아, 끝난 게 아니야? 아, 일 라운드 끝난 거야?
와, 그, 근데 펄스, 펄스 다섯 개 썼는데,
예, 예.
점수
다섯 개 썼는데 뭐.
어때요? <laughs>
뭐라고요?
공수 변경.
못 들었어, 못 들었어요.
어, 다섯.
뭐라고요? 다섯 개 중에 처치 영이면 겁나 잘했어. 그게 트레이서의 역할이야.
선택하십시오.
이제 트레이서 빼면 돼. 딴 거 하면 돼, 이제. <laughs>
<laughs> 이건 미친. <laughs>
아,
와, 나 가까이 있는 라인한테도 붙을.
아, 그러니까 빼면 돼. 뺐잖아.
<laughs> 오케이.
뺐으면 당신은 장인이야. 어?
<laughs> 감사합니다.
된 거야, 그러면.
<laughs> 나도 어이가 없더라.
됐어, 됐어.
잘했어. 그렇지. 이제 탱커 하면 딱이야. 툭하면 리포님이 저거 뭐야, 이제 호그 하면은 바로 엔비어스 조합이 되는, 되는 건데
내가 뭐 하라고. 겐, 어, 겐지 좋아.
오케이.
겐지를 해가지고 어 됐어.
겐지 얘기를 더 잘할 것 같아, 근데.
그지? 왠지 요번 판에 겐지 잘할 것 같지? 겐지해, 겐지. 가자.
아하, 아마니 저번에 겐지에서 내가 님 이겼어.
아, 내가 윈스턴 할게. 한조 장인님 딴 거해. 디바 할래?
오케이, 오케이.
디바해. 우리 점프해서 들어가자.
오케이. 디바 할게요.
디바하고 됐어. 러블리님 요번에 루시우 해야 돼. 우리는 이속이 필요해. 아니야 아니야. 동자승은 집어넣어. 동자승 아직 하산할 때가 안 됐어.
오케이, 오케이. <laughs> 공마스 안 할 거야.
동자승 집어넣어.
안 할 거예요.
동자승 집어넣어 빨리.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야, 너 한조장이 시끄러워.
아, 아, 삼생인데.
층간소음으로 신고당해. 빨리 빼. 이거 하지마.
아하.
나가. 방어막 칠 거야. 하지마.
아, 루, 루시오 놔줘요, 루시오 놔줘.
아, 오늘 목소리가 기분이 좋아서 그래요.
루, 루시오 놔줘.
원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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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소리대로 하면은 안 그런데 기분이 좋으면은 약간 흥분돼가지고 이렇게 돼요.
<laughs>
갑시다.
윈스턴 성대모사 해주세요.
아, 아까 했잖아. 나중에 이번 판 끝나고 갑시다.
그래. 게임 이기면.
아, 디바님 넘어갈 준비해. 넘어갈 준비. 자, 자, 셋이 넘어가서 거점에서 싸우고 나머지가 이제 오는 거야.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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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로드, 왜, 로드?
아이고, 못 떨궜어요.
커마 와봐.
가자, 가자. 뒤로, 뒤로 돌아, 뒤로 돌아. 일로 와. 거점으로 와. 거점으로 와. 거점에 나만 있어 왜.
아, 우리 달리자.
잠깐만, 나, 나 숨어 있을게.
우리 달려.
아니야, 기다려. 겐지 나올 때까지 기다려야 돼.
오케이, 오케이. 빼, 빼, 빼.
죽지마, 죽지마. 죽지마, 죽지마.
죽지 마.
죽는 게 네 맘대로 되진 않겠지만 그래도 죽지마.
야, 나 다시 나왔어. 근데 우리 루시오 죽었어.
다시 나오면 빨리 와요. 나 지금 숨어 있어.
아, 상, 상, 상대 맥크리 개못 쏜다.
야, 그 맥, 그,
어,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넘어와, 넘어와. 겐지 넘어와. 걸렸어? 걸렸어, 안 걸렸어?
넘어왔어, 너무 안 걸렸어, 안 걸렸어.
Come on, come on. 빨리 come on.
넘어왔다, 넘어왔다, 넘어왔다.
아이, 죽지 마.
자, 자.
죽는 게 네 맘대로 되진 않겠지만 죽지 마.
죽지 마, 죽지 마.
이런!
최대한.
아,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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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겐지 빨리 와. 겐지 빨리 와.
넘어왔어.
됐어.
어디야?
아, 거기 숨어 있어. 거기 가만히 있어. 가 있어.
애들 궁 차겠다.
있어, 있어, 있어. 아나, 아나, 아, 아나가 분명히 제일 먼저 반응할 거거든?
야, 이거 방벽부터, 방벽부터,
자, 우리 거점 밟어, 밟어. 하나, 둘, 셋, 밟어, 밟어. 대기, 대기, 숨어, 숨어. 숨어. 아나 죽여, 아나 죽여, 아나 죽여,
안 나온다.
야, 다 간다, 다 간다.
아나 죽여, 아나 죽였어, 아나 죽였어.
아까.
그 다음에 메르시. 메르시 어딨니? 메르시 위치를 못 찾겠다. 목표를 못 찾겠다. 아니, 라인 죽여. 여기 있다. 메르, 아, 호그야 땡기지 마.
메르시 잡어.
그렇지. 됐어. 야, 디바, 호그 딸피, 호그 딸피, 호그 딸피, 호그 딸, 아, 석양.
메르시 잡어. 석양, 석양,
석, 나, 나 힐. 윈스턴 힐 줘. 윈스턴 피가 없어.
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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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윈스턴 힐 줘, 힐 줘, 힐 줘.
야, 얘네 궁, 얘네 궁 다 썼다.
아니야, 빼, 빼. 우리 전사했어. 다 전사했어. 빼. 빼자.
얘 메르시 빼고
아,
아, 못 뺐어.
궁 다 썼다.
이거 아쉬운 거 말해보면 솔저님이 궁 쓰고 아까 그거 잡았으면.
안 되겠다. 이거 바꿔야 돼. 다시 바꿔. 한조장인, 아니, 툭하면 리포님 호그해. 이거 안 돼. 우리 조합으로 안 돼. 호그로 바꿔.
내가 볼 땐 자리야도 해야 돼.
아이고, 상대 맥,
이 조합, 아니야. 이렇게 해. 이렇게.
아, 이, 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가자. 엔비어스 조합으로 가자. 정면으로 뚫어. 뒤, 뒤에 뚫는 건 힘들어.
어우, 근데 호그 개 무서워.
안 돼. 호그한테 끌리지 마요. 위에 있어. 조심해. 이거 호그님이 디바 끌어줄 거야.
나 이제 궁 있다. 루시우 있다.
디바 이 층에 있어. 호그님 이 층에. 그냥 디바 끌어 빨리.
호그, 호그 반피, 호그 반피.
야, 라인 끌었어.
나 위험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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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라인 커, 라인 커.
천천히. 너무 성급하지 마.
빼, 빼, 빼.
성급하지 마.
오케이, 오케이, 한 명씩.
이 층에 디바 있거든? 디바 잡아야 돼. 디바. 호그님 디바 잡아야 돼.
메르시부터 잘라야 된다, 메르시.
기다려 기다려.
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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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애들 다 딸피 다 딸피. 거점 먹어 거점 먹어. 이거 내가 막을게.
얘 궁 없어, 얘 궁 없어. 어, 또 생겼어.
어 방금 깼.
궁이 또 있어.
석양 조심 석양 조심.
이건 뭐야?
얘네 궁이 이렇게 많아.
아니 이거 아 무슨 일이야 이게. 아니 궁이 상대가 많아서 어쩔 수 없어.
얘네 궁 너무 많아.
우리 기회는 이제 다음에 기회가 있어.
어, 상대 메르시 궁도 있을 텐데.
메르시를 내가 잘라봐야겠다.
솔저님 궁 얼마 얼마나 남았어요? 솔저 짱. 궁.
이거 저 구십삼 퍼센트예요.
오케이.
그냥 방벽 싸움.
방벽 깨 방벽 깨.
네, 방벽.
오른쪽에 디바 위층에.
쟤네 방벽 거의 다 부시. 왼쪽, 왼쪽.
디바님이 이 층에 디바 좀 어떻게 해봐.
아, 우리 호그 너무 끌려. 호그 힐 밴, 호그 힐 밴.
호그 컷! 나이스!
야, 디바, 디바. 디바, 디바.
나 케어 좀, 나 케어 좀. 라인 케어, 라인 힐 줘, 라인 힐 줘.
야, 우리 또 개피다.
라인 힐 줘. 아나님 뒤에 라인 힐 줘, 뒤에.
디바 조심, 디바 조심.
여기 앞에, 님 앞에 왔어.
디바 죽지 마, 디바 죽지 마. 근데
메르시 컷 들어가자.
뽕 줘, 우리도 뽕 줘야 돼. 나 막았어, 막았어.
오케이, 아, 막, 막, 막은 거 아니야?
막았어. 나 죽어, 근데.
오케이, 오케이. 야, 이거 아나, 아나, 아나 잡아야 돼, 아나.
먹었어, 먹었어. 됐어, 됐어, 됐어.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됐어.
개 힘들다.
내가 아나 잡자.
야, 뒤에 하나.
됐어. 아나 잡어, 아나 잡어.
오케이, 잡았다.
됐어. 아니었어.
야, 이거 궁 있다, 궁 있다, 나.
아니, 여기 이 층에 뭐 소리 나는데?
저거 이 층에 있는 거 내가 떨궈볼게요.
잠복해 있는데 누가? 호그가 잠복해 있대.
어디?
이 층에. 이 층. 이 층, 이 층. 여기 있다, 호그.
소리 들리네.
아우. 왼쪽에 호그 이 층으로 올라갔어요.
이 층에, 이 층에 라인 떨어졌다.
라인 저거, 라인 잡어. 나이스.
솔저, 솔저 빼.
죽지 말고 무리하지 마. 디바니 빼. 힐 밴이야.
야, 다 빼, 다 빼, 다 빼.
아니, 뭐야, 안 떨어져.
호그야.
아!
그렇지, 밀면 상대가 내려오게 돼 있어.
밀면 돼, 밀면 돼. 호... 좋아, 좋아. 아나 내려왔어, 아나.
밀면 상대. 솔저 조심, 솔저 빼. 솔저 조심.
아나.
아나, 아나, 아나.
아니, 메르시가 달려있는데? 뭐야, 이거.
내가 잡을 수 있어. 죽지 않아. 야, 안 돼, 안 돼, 안 돼.
메르시 부활보다 우리 루시우 궁이 훨씬 좋으니까 루시우 궁으로 해가지고 메르시부터 잡, 잡읍시다.
오케이. 메르시 위치 브리핑 좀 으로 해주고.
오케이. 맥크리 왼쪽 위에 있어요.
야, 라인컷, 라인컷, 라인컷.
우리 맥크리. 어, 나이스 나이스.
라인컷, 라인컷.
들어가 들어가.
어, 나이스.
상대 디바궁 조심하고.
왼쪽.
메르시 이 층, 메르시 이 층.
오케이, 이 층.
오케이, 오케이.
아니, 이미 이미 라인은 못 살릴
어, 정면, 정면.
내려와요.
거야.
메르시 끌었어, 메르시 끌었어.
야, 우리 붙이자, 그냥.
야, 뒤.
오케이.
메르시 컷.
나이스. 그냥 밀면 돼, 밀면 돼.
라인, 라인, 개피다, 라인, 개피다, 화물 오케이.
야, 화물에 디바, 화물에 디바, 화물에 디바, 화물에 디바.
디바 이 층, 디바 이 층 내려왔다.
죽여 죽여.
얘 죽여야 돼.
죽였어.
오케이.
앞으로 나가. 나 앞으로 나갈게. 디바님 앞으로 나와. 디바님 오른쪽에다 궁 써. 그냥 궁 갈겨버려. 그냥 죽여버려 그냥.
뭐 올라온다. 이 층 라인 이 층.
내가 왼쪽 막을게.
오른쪽 아나하고 아나 있다.
개 같은.
오른쪽 아나.
아나 죽여. 아나 죽일 수 있잖아.
석양, 석양. 이 층 석양.
뒤석양 뒤석양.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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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야, 라인컷, 라인컷, 잡아야.
야, 라인 딸피 라인 딸피 라인 딸피 라인 딸피 라인 죽여줘. 그렇지.
아, 나 왜 이렇게 자냐? 아, 씨. 어, 나이스.
시간 얼마 없어. 디바 잡아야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잡아. 맥크리. 나이스.
맥크리 잡아. 이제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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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뒤, 디바.
디바 잡아 디바 잡아 디바.
트레이서, 트레이서.
송하나 딸피 송하나 딸피.
트레이서 나왔다. 트레이서 개피, 컷. 오케이.
루시우 딸피 루시우 딸피. 루시우 컷.
아나, 아나, 아나.
아나 잡아 아나 잡아. 아나 컷.
나이스.
나이스. 다 밀었어 다 밀었어.
아, 나 이거
나이스!
와, 나이스!
됐지?
김오찌.
아, 그렇죠. 아.
네.
최종 점수 이 대 일.
긴장 일도 안 됐어.
아, 아, 목 아파.
최고의
아, 또 도판이냐, 야.
음, 상대 잘한다.
와우.
그럼 뭐해, 우리가 이겼잖아요.
우리 팀에 에스가 있어.
이겼으면 됐지.
그,
아, 칭찬 감사합니다. 아,
어?
됐어. 다 왔어. 이제 한 판만 더 이기면 다시 그마야. 다 왔어. 피웅.